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에 게임 팁을 하나 드려볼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 화산이 보이십니까? 여기 제가 있는 지역은 이 지역입니다. 지금 여기가 무슨 지역이었지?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올딘 지역입니다. 여기가 올딘 지역인데 신수 네 마리 해방하러 가야 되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. 여기가 아카리 지방에서 이쪽으로 원래는 탑 쪽으로 쭉 날아가다가 제가 아 맞다 이러면서 이쪽 마구간으로 날라왔거든요. 마구간으로 날라온 이유는 저기가 화산 지역이라 있잖아요. 엄청 뜨거워. 그래서 지금 제가 가면은 되게 그 추운 지역에 들어갔을 때처럼 피가 점점 날기 시작하는데 덥다고 옷을 다 벗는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화염에 강해지는 약이 있어요. 타, 잘 타지 않는 약, 이 약을 사야 되는데 아니면은 뭐 다른 요리 재료로 다른 걸 만들거나 하는데 전 이걸 주로 사서 가는 편이거든요. 이건 누가 파냐 그럼 제가 있는 마구간 여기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지도로 보면 이 지역인데 여기서 이 누나한테 말을 걸어.
야,
그럼 이 누나가 이렇게 팝니다. 한 개에 육십 엔, 두 개에 백십 엔, 세 개에 오십 엔, 백오십 엔. 백, 백오십 루피로 사는 게 제일 이득이겠죠. 여기서 이걸 사고 저기를 가면 쉽게 갈 수 있습니다.
아,
혹시 뭐 이렇게 모험 같은 거 좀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싶다 하면은 한 세 개에서 네 개 사 가시고 그냥 빨리 마을까지 뛰고 싶다 하면 두 개 정도면 충분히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아무튼 여기서 이 누나한테 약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はい。
혹시 모르니까 나도 세 개 더 사놔야지. 자, 오늘 큐짱의 팁 끝!
ああ。